저 소리 하나 더.
레토나 한 대 더, 한 대 더.
한 대 더. 확인. 두 대, 두 대, 두 대 지나간다.
두 대.
봤어.
피해, 나이스.
얘만 점프한다?
쟤 박는다, 쟤 박았다.
가는 중 바로 빼고 가는 중.
두기절. 아, 제발. 나 에미사 하나야. 아, 나 갇혔는데?
아, 나긴 나네.
끝. 오. 깨 기절. 스커스 기절.
거든?
응? 확킬.
이쪽 컨테라인 조심.
끝. 아니, 내
하나는 위로, 야, 위에 올라가 있는 거 보여?
쏜다.
일단.
쟤 우리 봤어. 하나 기절. 얘, 그 십자 안에 있는 애 기절. 지붕도 기절.
나이스.
끝.
신경 써.
셀레베.
뭐야?
나 카고팔 한 자루야.
용수 기절.
한 대.
우와! 하나 기절. 카우팔 기절이야. 둘 기절이야.
두 팀이요.
한나, 한나?
두 팀이요.
둘.
두 팀.
어? 두 명 아니야?
가나요?
나 좀 늦긴 한데.
3번 가나요? 3번 가나요? 3번 가나요?
둘 셋이요, 둘 셋. 아! 개색!
아, 맛이 있다?
<laughs> 뺏어 먹구나.
하하하.
쟤는 겁도 없이 솔코드를 해?
어? 하나 더 있잖아.
세 명 더 있음.
세 명 더 있다고?
네 명 더 있음, 네 명.
너 그냥 3번 3명이서 뚫을래?
야, 야, 롤롤롤.
야야야.
가능? 여기도 있음.
파밍, 롤, 롤. 온타이.
같이 와봐, 같이 와봐. 여기 많아, 여기 많아.
난 얘 막고 있을게.
2층은 없어, 2층 없어.
오케이.
확실, 확실.
기절.
나이스.
이거 확킬, 확킬, 확킬.
얘 라스 하나, 라스 하나 아니야?
피해.
잡았어.
나이스. 데킥 하나 더 남아요.
나요.
두 개 필요요.
하나 나 주시죠. Thank you. 커버 좋았다.
이건 아니었는데.
<laughs> 커버 좋았다.
<laughs>
짝짓기 금지요. <laughs>
이종교 왜 멈춰?
이종교배 씨. 버기 소리 뭐야?
왜, 쳤어요? 왼쪽 뛴다, 뛴다, 뻐기, 아니, 뻐기였네. 와, 개깜짝 놀.
확인.
아니, 뭐.
거기 어디 갔어?
그 맨션 쪽으로 가는데, 맨션 쪽으로.
하이마트, 하이마트. 아, 빠졌어?
어, 하이마트 넘어서 갔어. 요거 주사기.
쉘터 못 참아.
511.
그냥 난 가버릴게.
<laughs> 아, 나도 올라가.
쉘터 없어버려.
나도 킬.
차고집이었어.
이런. 나도 킬 먹고 싶은데.
aimer 찐따야.
차고집 보여.
혼자 저기 있어.
어?
<laughs> 찐따야.
바로 앞에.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뭐야?
권총 뭐야?
어? 야, 왜 반동이 없냐?
권총 뭐야?
뭐야?
뭐?
니가 썼냐?
원래 이거 반동이 없어?
리볼버인데.
그거 버그야, 버그야.
소리.
반동 없지 않아?
어, 아예 없는데 거의?
버그야, 버그야, 버그.
아, 원래 리볼버 이거 위로 휙 튀거든 이거.
BUG.
야! 하이마트 옆에 개미지. 개미지옥인데?
개미집 싸우고 있어.
하이마트. 겜지네?
나 걸어서 몰래 붙일 거야.
하이마트 먹을래? 나 하이마트 먹고 싶은데.
말리지 마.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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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디?
오토바이 핑.
레토나, 레토나 한 대 더, 한 대 더.
저 소리 하나 더.
한 대 더. 확인. 두 대, 두 대, 두 대 지나간다.
두 대.
봤다.
나이스.
aimer 천천히.
어, 쟤 박는다. 쟤 박았다.
관중 바로 빼고 관중.
불기절. 아, 새끼절.
나이스.
하나 할게. 야,
뒤에서 쏘는데? 나 연막 좀 가능할까? 연막 바로 가능할까? 맞아주면서.
끝, 끝, 끝.
Thank you. 어, 끝이야, 끝.
너 멀리 쏜 애 어디야?
끝이고, 2번 피, 2번 피.
이만하게.
아까 다시 아이들인 듯?
하이마트 먹혔을 듯?
야, 차 살릴 만한 가치가 있는데? 야, 쉘터 올라가자. 봐봐. 차 타고 올라와.
하긴.
오케이.
놀랄 뻔했어.
어, 기름 없다.
홀리!
삘보이, 삘보이.
야, 하이마트 애들이랑 개미지옥도 와야 되거든?
겜지 애들이 아마 하이마트일 거야. 하이마트랑 겜지 싸움 그 끝나가지고 이제 하이마트가 끝일 듯.
붙어서 싸운 거야.
아마 3번 차고 애들은 능선 먹었을 거야, 3번 라인.
차고에서 우리 한 명 보는 중. 1층에서 피킹했어.
차 타고 박을까, 저기.
그건 아니야.
아, 나 할 수 있긴 한데. 나 지금 폼 좋아.
바로 가버려.
믿어?
나? 못 참아.
혼자 가나요, 혹시?
오케이.
이건 못 참지.
얘네들 아마 미친놈이라 생각할 거야. 사실 미친놈 맞아.
<laughs> 어, 깜짝이야.
사기야.
어우씨.
하나 기절이야. 2층 기절해버려.
못 간다?
그 계단에다 폭 갔어. 조심해.
야야야.
빨간 집도 있어, 빨간 집.
아.
또!
야야야.
뭐?
아니, 아니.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니, 폭을 계단에다 까면 어떡합니까?
미안해. 1층에 하나.
뭐야 뭐냐고.
나 존나 진태 양난이었어.
나는
내 거에 데미지 받은 거 아니지?
어.
다행이네, 그러면.
필소골프이 나 때문에 죽었어.
나 뒤진 위치랑 계단에 쳐 까졌어.
<laughs>
<laughs> 피할 데가 없어.
일생존이야.
칠생전 맞네. 차 안 씀. 안 써도 되겠지? 차?
차 타고 3번 박아버려.
3번 막으라고? 오케이.
있으면 죽여.
있으면 죽여, 오케이. 저는
aimer님 홀로그램 쓰냐고 누가 물어본다.
그때 그거 베련님 그 커스텀 했을 때부터 홀로그램 자주 사용했어.
왓도
저희가 끝인가?
하고 박아버려.
아유, 파산났네.
왜 저랬어?
뭐야?
5명 남았잖아. 3대1이? 아,
저기 저쪽이네.
뭐야?
어?
왓도
뭐?
위에서 찍히겠는데?
바로 뒤치기 조져버려.
이거 잘못하면?
너무 좋아.
그로자는 안 먹습니다.
죽여버려. 어.
오.
뭐야?
4대?
4대1이야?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아, PC방 아저씨.
<laughs> 날아갑니다.
너무 시끄러워.
날아갑니다.
날아갑니다.
배그 열심히 하셔.
어, 위에 있다.
템포 미쳐버려. 야, 바로 앞에 뭐냐고.
4대1이지, 이거.
일단 3대1은 확실.
뭐야?
응?
GG!
미쳐버려. 또 있었어.
두둔.
아, 마지막에 손 떨려가지고 에임 다 풀어진 것 봐.
이게
아.
어서오세요.
빼빼 빰빰빰빰.
<clears throat> 나 왜 이래 폼이 좋냐, 근데? 배그 이렇게 오랜만에 하는데?
이거.
나랑 해서 그래.
오늘 플레 가겠다.
<laughs>